안녕하세요. 현성 기자입니다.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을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이 밤을 새며 지켜보셨는데요. 오늘은 국제정치 전문가인 노스이스턴대학교 시몬천 박사를 연결해서 남북 정상회담의 결과가 해외에서는 어떻게 평가되고 있는지 들어보겠습니다. 시몬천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사월 이십칠일 제삼 차 남북 정상회담이 열렸는데요. 이에 대한 종합적인 평가 부탁드립니다.
사월 이십칠일 남북 정상회담은 정말 역사를 만드는 그런 시간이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보수 전문가들도 성적이 나왔는데요. <laughs> 성적을 보니까 분위기에서는 A, 그리고 아, 내용 면에서는 B 플러스 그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아, 그 정도라면은 이제 보수에서 그렇게 뭐 그 정도 우수한 성적이 나온다면은 진보에서는 더 우수한 성적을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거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요점은 이겁니다. 이번 남북 정상회담은 사실 삼 차입니다. 아, 삼 차이라면은 이천 년 일 차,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이 차 남북 정상회담이 있었습니다.
네.
근데 이번이 이제 저 개인적으로 보기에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남북 정상회담은 아주 남북이 주체가 된 그런 회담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번 정상회담을, 어, 취재한 독일 기자들 중에 한 명이 이제 언급했듯이 아주 아래로부터 국민들로부터 아주 강력한 지지를 받은 그런 회담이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거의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국민들의 지지가 있었고, 세 번째는 국제적으로도 아주, 아주 강력한 지지를 받은 그런 회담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회담은 아무 일 차, 이 차 회담보다 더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에는 아무 기대 이상으로 성공을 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구체적인 의미를 보면은 그때는 북한 지도자는 처음으로 남측 지역을 방문했다는 의미가 있고요.
네.
두 번째는 처음으로 완전한 비핵화라는 그런 것을 명시를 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의미에서 사실 이전 그 일 차, 이 차 정상회담에서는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라는 그 언어 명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도 이제 의미가 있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평화협정에 대한 아주 강력한 의지가 표명이 되어 있다고 봅니다. 물론 일 차, 이 차 회담에서도 그런 의지가 표명이 되어 있었지만은 이번에는 또 언어가 더 강력했다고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할 것은 조금 구체적인 그런 아, 로드맵이 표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정상회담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체계적인 그런 프로세스가 이제 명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가을 차 남북 정상회담까지도 합의를 한 상황에서 그 로드맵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번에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두 번째 어, 외교회담인데요.
네.
지난번 중국에 이어서 김정은 위원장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셨나요?
네. 네, 김정은 위원장의 그 회담에 대한 평가는 첫째는 제가 전문가들 의견 그리고 그 미국 언론들을 종합해 보면은 아주 긍정적인 그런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 언론들이 그렇게 그동안 계속 뭐 악의, 적의 대표 이런 식으로 표현과는 달리 김정은 지도자가 아마 굉장히 이렇게 체계적으로 그리고 구체적으로 보는 그런 리더십이 있었다고 그렇게 이제 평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정상회담에서 나온 그 김정은 리더십을 보면은 제가 보기에는 아주, 아, 그리고 많은 미국 언론들의 그 평가에도 보다시피 굉장히 프로페셔널하고 문재인 대통령 항상 그렇게 존중, 어, 그리고 예의 바른 그런 매너와 그리고 그 구체적인 내용 면에서도 분명한 뜻을 표명할 수 있는 그런 리더십을 보였다고 평가가 됩니다. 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김정은 지도는 이번이 이제 그야말로 국제적으로 데뷔하는 첫 케이스인데요. 어, 아주 긍정적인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국민들이, 우리 해외 동포들이 잘 모르는 것이 종전을 선언했고, 그 다음에 앞으로 평화조약을 체결할 예- 예정인데, 이게 결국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잘 이해가 안 됩니다.
네. 네.
뭐 예를 들어서 많은 국민들은 어, 우리가 전쟁 상태였나? 이것도 모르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에 대한 좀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사실 천구백오십삼 년 정전 우리가 휴전협정에는 남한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그렇죠.
네,
그 당시는 북한과 중국과 그 다음에 미국, 미국이니까 그 유엔 대표로 들어가 있습니다. 사실 법적으로 보면은 종전을 선언하고 그 다음에 그 평화협정을 체결을 하려면은 남과 그 다음에 북, 미국, 중국, 현재로는 아마 그 사자협정으로 그런 쪽으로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렇게 하려면은 이루어져야 할 조건이 있는데요. 그것을 아마 문재인 정부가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첫째, 남북한이 종전을 선언한다. 그게 아마 이번 남북한 정상회담에서 가장 큰 그러니까 성공이라 할 수 있는데요. 올해 내로 종전을 선언하겠다라는 그 구체적인 종전협정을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은 뭐냐면은 사자 어, 회담, 남북, 미국, 중국 정상회담을 통해서 정전협정, 그래서 한국 전쟁을 공식적으로 종료한다라는 그런 목표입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우리나라 국민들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참 이해를 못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이해를 못하는 게 왜 한국 전쟁이 아직까지 지금 진행되고 있느냐, 그것도 모르고, 두 번째는 중요한 문제는 이겁니다.
네. 네, 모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휴전협정 때 한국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이번 이제 남북한이 주체가 된 평화 프로세스, 남북한이 먼저 주체가 되어서 한국전이 종료가 됐다 공식적으로 선언한다는 것은 남한이 당사자로 종전협정만이나 모든 프로세스에 참여를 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전에는 아시다시피 북한이 계속 북미평화협정을 주장하지 않았습니까?
네.
아시다시피 과거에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요구를 했었는데, 이번에 이제 새로운 점은 뭐냐면은 이제 남북한이 주체가 되어서 남북한이 당사자로 먼저 한국 전쟁을 종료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국, 그 다음 미국, 이렇게 이제 국제적인 지지를 받는다. 이런 로드맵이 분명하게 이제 규명되고, 그런 것을 보니까 중국, 미국, 아, 또 모든 지지를 하고 있다는 것으로 제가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 점에서 이번 남북 정상회담은 아주 더 성공적이었지 않나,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종전선언, 아니, 평화협정 체결을 위해서는 북, 미, 남, 중 이렇게 사 개국이 다시 판문점에 모여서 평화협정 서명서에 사인을 해야 되는 건가요?
네. 네. 네, 그렇게 사인을 해야 되는 거죠. 사인을 해야 되는 것이고, 그것을 올해 내에, 이천십팔 년 내에 하겠다라는 그런 목표로 저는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마 궁금해 하시겠죠. 도대체 뭐 앞으로 그러면은 어떤 그 로드맵이 어떤 것인가. 예상을 하면은 이제 남북 정상회담은 거의 뭐 성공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주변에서 거기에 대해서 이제 비평을 하는 분들도 많지만 일단 그, 음, 어느 정도 소기의 목적을 달성을 했습니다. 다음은 뭐냐면은 북미 정상회담. 북미 정상회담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이제 어느 정도 표명을 했듯이 트럼프 대통령이 북미 평화협정, 그 다음에 북미 외교 정상화, 그 다음에 북한 주재, 미국 대사 주재, 이런 것까지도 아마, 음, 용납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그럴 경우 그 다음 단계는 그러니까 사자회담, 남북, 미국, 중국 회담. 그래서 올해 내에 완전히 한국 전쟁 공식 종료, 그러니까 평화협정이 체결되고, 그 다음 스텝은 뭐냐면은 아마 북한도 이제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를 거기에 대해서 합의를 했기 때문에 북한의 비핵화, 미국이 원하는 완전하고 검증 가능하며 불가역적인 비핵화, 그런 단계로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마 이 년 정도 문재인 정부 내에서는 아마 그런 비핵화가 가능하지 않을까. 아마 그런 프로세스로 아마 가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이번에 이제 계속 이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굉장히 뭐 남북 정상회담 성공한 것도 자기의 그 업적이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예요. 많은 분들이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오바마 일 기 내각 그 힐러리 국무장관 때 있죠.
네.
북핵 해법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현재와 똑같이 나왔습니다. 북한 비핵화, 완전 비핵화, 북미 수교, 평화협정 이렇게 패키지를 하자. 이런 그 제안을 했습니다. 당시 오바마 일 기 때.
네.
근데 그 당시 그 해법 패키지들이 안 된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명박 정권입니다.
아,
<laughs> 음, 재미있죠. 예. 여기서 보면은 지금 트럼프와 문재인 정부가 지금 하고자 하는 딜이 사실은 그렇게 새로운 것은 아닙니다. 유일하게 새로운 것은 뭐냐면은 촛불혁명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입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시 기억해야 할 것은 현재 남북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의 가장 지금 적폐가 누군가 저희들이 한번 돌이켜봐야 될 것입니다. 한국 내 수구 세력, 남북 정상회담이 있는데 요한님 뭐, 뭐 트럼프 대통령 모두 지지하는데 유일하게 지지하지 않는 세력이 누굽니까? 한국 내 수구 세력이지 않습니까?
보수 세력. 네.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이 있는 그 다음 날 뭐 태극기 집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 사람들이 가장 우리들이 지금 경계를 해야 될 것이고 한반도 분단으로 해서 이익을 받는 수구 세력은 그저 그런 사람들이 그 정치 권력의 기반이라는 것을 우리들이 계속 상기를 해야 되고, 두 번째 문제는 뭐냐면은 일본 극우 세력, 특히 일본 아베, 아베의 동북아시아의 그 패권, 일본의 군국주의로서 다시 부상하려는 그런 문제가 제가 생각하기엔 아직까지도 한반도 영원한 그 평화 프로세스의 변수로 작용하지 않을까 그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무리 정책이 좋아도 국민들의 지지가 필요하다는 거로 들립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앞으로의 남북관계를 전망을 부탁드립니다. 뭐 예를 들어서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 개성공단 재개나 그다음에 어, 남북 철도 사업 연결이나 뭐 이런 내용이 다시 거론이 되고 있는데요.
네. 네.
앞으로 그런 일이 발생하기 전까지 거쳐야 할 단계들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게 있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설명 좀 부탁드립니다.
네, 가장 중요한 단계는 물론 문재인 정부는 제가 생각에는 지금 확실하게 아마 로드맵이 이미 그 청와대 내에서 작성을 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국민들로 그리고 우리 해외에서 평화운동가 우리들이 생각해야 할 문제는 바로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를 지킬 사람들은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 우리들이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촛불 선언으로 나온 그 남한민주주의 동력, 그리고 마지막 그 주인공은 남북이 주체입니다. 남북화해 협력이 우선입니다. 말씀하셨듯이 개성공단 활성화, 그 다음에 남북철도와 그런 점에서 그 모든 것이 바로 남북이 화해 협력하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입니다. 그래서 그런 점에서 우리가 전 국민이 이제 단결해서 지지를 해야 되고, 그런 점에서도 구조적인 그런 장애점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주한미군 그리고 전작권이 우리에게 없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역사적인 남북 정상회담 며칠 전에 우리 정부에서 소성리 사드 그 배치를 위해서 삼천여 명의 더 정경을 동원해서 이백 명의 소성리 주민들을 진압하고, 그리고 아직까지도 우리가 미국 미사일 방어 체제에 끼어있고, 이런 구조적인 문제도 이제 우리가 해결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그런 구조적인 문제를 해야 된다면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얘기했다시피 우리, 어, 남북이 주체가 되는 그런 평화 프로세스, 그런 점에 대해서 국민적인 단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결론을 이제 말씀드리면은 이번 그 남북 정상회담은 그야말로 조금 성공을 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합의사항을 반드시 지킨다. 불가역성 확보라는 점에서 이제 의미가 있는데요. 그 불가역성, 이번 합의사항을 어, 지킨다면은 그 국회에서도 어, 법으로 그게 인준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어떤 정부가 들어와도 남북한 정상이 어, 합의를 한 것은 일단 그야말로 법이 되어서 그 어떤 정권이 들어와도 반드시 수호가 되는 그런 체제가 만들어져야 되고요. 두 번째는 그야말로 한반도에서 전쟁 없는 새로운 평화시대개망, 그리고 그 한반도 비핵화와 그 평화 정착, 이것이 아주 구조적으로 구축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현실적으로 봐서는 이 전의 남북 정상회담과 달리 이번에는 문재인 정부 그 임기 일 년 내에 그 정상회담을 개최했기 때문에 그야말로 가능성이 더 많죠.
네.
그러니까 합의 실효성, 그 합의를 이행하는 동력을 확보할 그 가능성이 더 많다. 그런 점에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저희들이 앞으로 문재인 정부 사 년 내에 그리고 차기 정부에도 이런 평화 체제 구축을 위해서 우리 세대, 우리 세대에서 반드시 전쟁 없는 새로운 한반도 평화 시대를 구축해서 영원히 전쟁 없는 한반도를 후손에게 물려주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 많이 하세요.
네.